여러분, 영웅템 먹어봤어? <laughs> 영웅템 먹기 쉽네. <laughs> 와, 나 이제 이미르의 딸 맞는 듯? 이미르의 딸 김칭칭이에요. <laughs> 빠라라밤 빠밤. 보여? 눈포지 수정? 미쳤다 진짜. 와, 진짜. 솔직히 카톡 봤을 때는 에이, 뻥치지 마, 사기치지 마, 누가 합성했어 이랬단 말이야. 깨자마자는 사실 비몽사몽이어서 별로 감흥? 이런 게 없었거든요? 와, 근데 진짜 내가 직접 보니까 와, 와, 지금도 솔직히 엄청 두근두근하고 봐도 봐도 너무 행복하잖아. 나 진짜 얼굴 빨개진 거 봐. 얼굴도 빨개지고 있어. 진짜 너무 좋아서. 어? 아, 일단 제가 못 쓰는 무기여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, 아, 내 거 먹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고민도 없이 그냥 바로 질렀지. 오강축! 그냥 바로 했죠. 진짜 내 거였으면. 고민도 안 하지. 아직 비프로스트 서버에서는 영웅템이 보스 상자에서 나온 적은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 제일 잘 나온 게 카리? 아니요, 서버 최초 영템은 아니고요. 저희 서버에서 지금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그럴 거예요. 여기 요 사이길. 저 누구지? 텔란이랑 그레도릭 사이? 아니요, 보스 아니에요. 네임드 아니에요. 그냥 잡몹, 잡몹. 육 강만 해도 이 정도고요. 칠 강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십 강보다는 떨어지는데 구 강보다는 괜찮죠? 피브이피 피해가 없긴 한데 치피가 들어가 있고, 저게 그냥 기본 스탯은 칠 강만 해도 좋긴 하거든? 근데 이 밑에 붙는 강화 옵션이 없어가지고. 이거 십이 강 하면 피브이피 치명 피해, 피브이피 관통이 붙잖아.
그건 맞아. 명중이 거의 두 배급이고. 하, 여러분들도 영웅템 꼭 드시길 바래요. <laughs> 가능하면 여러분들은 본인 클래스 영웅템, 무기, 아니면 공용 장비, 방어구 혹은 장신구를 꼭 드시길 바랍니다. 일공공사 샵 육공육팔 김칭칭 즐겨찾기 그리고 시드 후원 부탁드립니다. 김칭칭 유튜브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그럼 다들 빠잉!